안녕하세요. 갓픽입니다. 5월 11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와키 대 삿포로, 삿포로 승 2.5 기준 오버. 삿포로의 공격 템포 빠르고 다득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타 대 후지에다, 이와타 승 2.5 기준 언더. 조심스러운 경기 흐름 예상됩니다. 가시마 대 가와사키, 가시마 승 2.5 기준 오버. 양팀 모두 강한 공격 조합입니다. 시미즈 대 마치다, 시미즈 승 2.5 기준 언더. 마치다의 수비 집중력이 높습니다. 교토상가 대 나고야, 나고야 승 2.5 기준 언더. 수비 중심 전술 예상됩니다. 미토 대 아키타, 미토 승 2.5 기준 오버. 홈팀 중심의 공세 예상됩니다. 도쿠시마 대 야마구치, 도쿠시마 승 2.5 기준 언더. 이마바리 대 제프유나, 이마바리 승 2.5 기준 오버. 최근 이마바리 득점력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사간도스 대 고후, 고후 승 2.5 기준 오버. 고후 공격 활약 예상됩니다. 바렌나 대 야마가타, 야마가타 승 2.5 기준 언더. 다음은 일본 프로야구 니폰햄 대 라쿠텐, 니폰햄 승 7.5 기준 오버. 타선 중심의 경기 진행 예상됩니다. 오릭스 대 소프트뱅크, 오릭스 승 6.5 기준 오버. 양팀 중후반 집중타 예상됩니다. 두산 대 NC, 두산 승 8.5 기준 오버. 타격전 예상, 고득점 경기 기대됩니다. SSG 대 기아, SSG 승 8.5 기준 오버. 두 팀 모두 장타력 보유, 점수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삼성 대 LG, LG 승 10.5 기준 언더. LG 코엔 윈의 안정감 있는 피칭 기대됩니다. KT 대 롯데, KT 승 9.5 기준 오버. KT 타선 활발하고 박세웅 최근 기복 있습니다. 키움 대 한화, 키움 승 8.5 기준 언더. 양팀 선발 모두 긴 이닝 소화 기대됩니다. 다음은 일본 프로야구 요코하마 대 히로카프, 요코하마 승 5.5 기준 오버. 요코하마 타선 폭발 예상됩니다. 한신 대 주니치, 한신 승 5.5 기준 언더. 팽팽한 투수전 예상됩니다. 세이부 대 지바롯데, 세이부 승 5.5 기준 오버. 양팀 모두 중후반 점수 기대됩니다.
다음은 KBL 창원 LG 대 서울 SK, LG 승 147.5 기준 오버. LG의 공격 효율성과 빠른 템포 예상됩니다. 광주 FC 대 전북현대, 전북 승 2.5 기준 언더. 수비 조직력이 좋은 전북과 득점력이 낮은 광주의 조합, 저득점 흐름이 유력합니다. 수원 삼성 대 천안시티, 수원 승 2.5 기준 언더. 천안의 득점 빈도가 낮고 수원도 실리 위주의 운영 예상됩니다. 즈볼러 대 고어헤드, 즈볼로 승 2.5 기준 오버. 홈에서 공격적인 흐름을 만드는 즈볼러의 페이스에 주목할 만합니다. 우디네세 대 몬차, 우디네세 승 2.5 기준 언더. 수비 중심의 전개가 유력한 매치업입니다. 1대0 또는 2대0 가능성 염두. 뉴캐슬 대 첼시, 뉴캐슬 승 3.5 기준 오버. 두 팀 모두 공격 전개가 빠르고 수비도 흔들리는 최근 흐름, 다득점 경기 가능성 높습니다. 레가네스 대 에스파뇰, 레가네스 승 2.5 기준 언더. 두 팀 모두 승점 관리에 집중하는 스타일, 밀집 수비에 의한 저득점 예상됩니다. 페예노르트 대 PSV, 페예노르트 승 3.5 기준 오버. 네덜란드 리그 특유의 오픈된 전개, 두 팀 다 골 생산력이 높습니다. 트벤테 대 위트레어트, 트벤테 승 2.5 기준 오버. 트벤테는 홈에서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내는 팀입니다. 엘라스 베로나 대 레체, 베로나 승 2.5 기준 언더. 강등권 싸움 속에서의 신중한 전개, 득점보다는 결과가 중요한 경기입니다. 맨유 대 웨스트햄, 맨유 승 2.5 기준 오버. 맨유는 최근 득점력 회복세, 웨스트햄 역시 역습이 가능한 팀으로 오버 접근도 유효합니다. 노팅엄 대 레스터, 노팅엄 승 2.5 기준 언더. 중하위권 팀 간의 긴장감 높은 경기, 수비 우선 흐름 예상됩니다. 토트넘 대 크리스탈 팰리스, 토트넘 승 3.5 기준 오버. 손흥민 중심의 활약 기대, 팰리스도 맞불 전략을 펼칠 가능성 높습니다. 레버쿠젠 대 도르트문트, 레버쿠젠 승 3.5 기준 오버. 양팀 모두 공격 성향이 뚜렷한 만큼 다득점 경기 흐름 예상됩니다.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승 3.5 기준 오버. 엘클라시코답게 치열한 흐름 예상되지만 수비도 탄탄해 오버 확률은 다소 애매합니다. 아약스 대 네이메헌, 아약스 승 3.5 기준 오버. 아약스는 홈에서 특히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주며 오버 흐름 기대됩니다. 알크마르 대 흐르닝언, 알크마르 승 2.5 기준 오버. 흐로닝언의 수비가 불안한 만큼 알크마르가 다득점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리버풀 대 아스널, 리버풀 승, 2.5 기준 오버. 양팀 모두 공격적인 전개로 고득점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랑크푸르트 대 장크트바, 프랑크푸르트 승, 2.5 기준 언더. 두 팀 모두 최근 득점력이 낮아 저득점 흐름이 유력합니다. 토리노 대 인터밀란, 인터밀란 승, 2.5 기준 언더. 전형적인 1대0 혹은 2대0 전개가 유력한 경기입니다. 빌바오 대 알라베스, 빌바오 승, 2.5 기준 언더. 수비 집중력이 높은 두 팀의 맞대결, 언더 접근이 좋아 보입니다. 슈투트가르트 대 아우크스부르크, 슈투트가르트 승, 3.5 기준 언더. 슈투트가르트는 공격력이 있지만 아우크스부르크는 수비적인 스타일, 저득점 흐름 예상됩니다. 나폴리 대 제노아, 나폴리 승, 2.5 기준 오버. 제노아 수비가 무너지면 나폴리 다득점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베티스 대 오사수나, 베티스 승, 2.5 기준 언더. 점유율 싸움이 길어질 가능성이 높고 득점력은 제한적입니다. 밴쿠버 대 LAFC, LAFC 승, 2.5 기준 오버. MLS 특성상 오픈된 경기 흐름이 많으며 LAFC는 원정에서도 득점력이 높습니다.
오늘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일 경기 전력과 예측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갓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